이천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 젊은 시장이 전주시 전체 지역 자연녹지에 다세대 주택을 못 짓도록 막아버렸다. 무려 팔 년 동안 자연녹지 토지 소유자들의 재산권을 침해하는 시정을 펼쳤다. 전주시 중인동의 다세대 주택 신축이 늘어나자 상위법을 무시하고 단행된 것으로 생각한다. 팔 년간 침해당한 토지 소유자들에게 어떤 보상을 해줄 것인지 묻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팔일 전북특별자치도로 승격됨과 이어서 전주시장은 그전 시장이 묶어버린 자연녹지 규제를 풀겠다고 묶어버린 팔 년 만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자로 반가운 입법 예고 전주시 공고 제이천이십사 다시 이백구십 호로 공시된 것이다. 입법 예고의 취지와 이유 등 주요 내용을 열거하겠습니다. 일. 개정 이후 과도한 개발 행위 허가 기준을 완화하여 토지의 경제적 이용과 계획적 개발을 통해 지역경기 활성화하고 행정 간소화 및 시민 편익 증대. 이. 주요 내용, 보전 생산 녹지 지역에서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 층수 완화. 현행 삼 층 이하에서 개정 사 층 이하로 완화. 자연 녹지 지역에서 공동주택, 연립 및 다세대 주택 건축 허용. 개발 행위 허가 기준, 임목 축적 완화, 안제, 조례 제십칠 조. 현행, 전주시 헥타르당 평균 임목 축적의 육십 퍼센트 미만인 임지. 개정, 전주시 헥타르당 평균 임목 축적의 백이십 퍼센트 미만인 임지. 녹지지역 등에서 허가 인가 없이 분할할 수 있는 토지 분할 제한 면적 완화. 용도지역 지구별 일부 건축 불허용도 허용. 별표 십오 개정 이천이십사 년 생산 녹지지역 안에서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 일. 삭제. 이. 건축법 시행령 별표 일 제사 호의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서 해당 용도에 쓰이는 바닥면적의 합계가 천 제곱미터 미만인 것 단란주점을 제외한다. 삼. 건축법 시행령 별표 일 제오 호의 문화 및 집회시설 중 같은 호 나목 및 나목에 해당하는 것. 사. 건축법 시행령 별표 일 제칠 호의 판매시설. 오. 건축법 시행령 별표 일 제구 호의 의료시설. 육. 건축법 시행령 별표 일 제십 호의 교육연구시설 중 중학교 고등학교 교육원 및 직업훈련소. 칠. 건축법 시행령 별표 일 제십칠 호의 공장 중 도정공장 식품공장 및 제일 차 산업생 상품 가공공장으로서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지 아니하는 시설. 일. 대기환경보전법 제이 조 제구 호에 따른 특정 대기 유해물질이 같은 법 시행령 제십일 조 제일 항 제일 호에 따른 기준 이상으로 배출되는 것. 이.
대기환경보전법 제이 조 제십일 호에 따른 대기오염물질 배출 시설에 해당하는 시설로서 같은 법 시행령 별표 일의 삼에 따른 일 종 사업장부터 삼 종 사업장까지 해당하는 것. 삼. 물환경보전법 제이 조 제팔 호에 따른 특정 수질 유해물질이 같은 법 시행령 제삼십일 조 제일 항 제일 호에 따른 기준 이상으로 배출되는 것. 다만 같은 법 제삼십사 조에 따라 폐수 무방류 배출시설의 설치 허가를 받아 운영하는 경우를 제외한다. 사. 물환경보전법 제이 조 제십 호에 따른 폐수 배출시설에 해당하는 시설로서 같은 법 시행령 별표 십삼에 따른 제일 종 사업장부터 제사 종 사업장까지 해당하는 것.